저축은행 안전할까요? 저축은행의 건전성을 평가하는 지표는 첫 번째 BIS 비율입니다. BIS 비율은 위험 가중자산 대비 자기자본 비율로서 BIS 비율이 높을수록 안정성이 높습니다. 자산 1조 이상 저축은행은 8%, 자산 1조 미만 저축은행은 7%가 법규상 요구되는 비율입니다. 자기자본이 얼마나 튼튼한지를 보는 지표인데요. 시중은행은 15% 이상, 저축은행은 평균 11에서 13%입니다. 두 번째 고정이하여신 비율입니다. 고정이하여신 비율은 3개월 이상 연체된 부실 대출 비율이에요. 따라서 낮을수록 좋습니다. 시중은행은 1% 이하가 많으며 저축은행은 10% 이상인 곳도 있습니다. 수치가 높을수록 부실 대출이 많단 뜻이죠. 예를 들어 상상인저축은행은 고정이하여신 비율이 25년 3월 기준 무려 27%이며 라온저축은행은 22.61%로 매우 높습니다. 두 저축은행은 건전성이 악화되어 매각을 추진하고 있죠. 세 번째 ROA입니다. ROA는 총 자산순이익률로서 높을수록 좋습니다. 저축은행의 총 자산 대비 당기순이익 비율로서 자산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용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. ROA가 낮다면 고금리 상품으로 자산을 늘리기보단 내실 경영이 부족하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. 저축은행의 예금자 보호는 2025년 9월 1일부터 1억 원까지입니다. 건전성이 낮을수록 높은 이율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지표 확인하고 분산 예치하세요.